신이나 악마 혹은 괴물로 불리는 그들은 인간들이 지구를 점령함에 따라 점점 줄어들었는데, 하지만 그 중에서도 사라지지 않은 것들 또한 존재했으니 그런 알 수 없는 것들을 확보하고 격리하며 보호하는 에스씨피 재단이 전세계 각국에 있었고, 그들은 에스씨피마다 등급을 매겨 관리하는데, 오늘 영상의 주인공은 유클리드 등급의 에스씨피 공구육 일명 부끄럼쟁이. 오 미터짜리 강철 큐브에 격리되어야 하는 공구육은 이름에 걸맞는 괴랄한 능력이 있는데요.
Okay, uh, this is researcher Mike.
공구육의 얼굴을 사진이든 영상이든 어떤 형식으로라도 누군가 보게 된다면 그는 지구 어디에 있던지 공구육의 추격을 받게 되는데, 누군가 그의 얼굴을 보게 되었는지 얌전히 있던 공구육이 우리를 부수고 어디론가 달려가는데, 그의 에스씨피 재단은 전투기를 보내 공구육을 파괴하려고 하죠.
It should hold, right?
After reaching the base, zero nine six moved in a straight vector towards the mountains.
Target visual. Ineffective on target.
어떤 공격을 퍼부어도 공구육은 상처 하나 입지 않고 무작정 달리기만 하는데,
No effect. I repeat, no effect on target.
그렇게 공구육이 도착한 곳은 어떤 한 민가. 민간인 피해자가 속출하기 시작했고, 이에 재단은 공구육의 얼굴을 모자이크 처리해주는 스크램블 고글을 장착한 특수부대원들을 이곳으로 보내는데,
Tau one, be advised, you're approaching the compound.
근데 이들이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고글의 문제점이 있었고,
Target confirmed. Copy. Marker placed. Proceed with bagging.
얼굴을 인식하는 영 점 일 초도 안 되는 찰나의 순간에 모자이크 처리가 되지 않은 공구육의 맨얼굴이 드러나고, 그로 인해 특수부대원들 또한 죽게 됩니다.
Something's wrong. Scramble is ineffective.
Engage!
그리고 나서 두 명의 요원이 다시 투입되었고
Echo Romeo Alpha one, what's wrong?
Nothing.
흐느끼고 있는 공구육의 얼굴에 마스크를 씌우는데 성공하고, 다른 요원은 야생에 방생되어 있던 공구육이 찍힌 사진을 찾아내는데 역시나 고글은 이번에도 찰나의 순간을 막아주지 못했고 그렇게 무기력하게 요원들을 잃으며 이렇게 영상은 끝이 납니다. 공구육은 이 미터가 넘는 키에 팔의 길이는 일 점 오 미터 정도 된다고 하는데요.
Okay, uh, this is researcher Mike. We should, uh,
강철도 뚫고 지나가는 데다가 엄청나게 큰 상처를 입어도 금방 재생되어 깊은 바닷속 심해에 있어도 쫓아와서 기어코 죽인다고 합니다. 사진 한번 잘못 보면 죽기 직전까지 쫓기는 인생이 되는데요. 이 외에도 수많은 괴물이 존재하는 에스씨피 재단에 착용하기만 하면 죽는 가면도 제 채널에 있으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귀귀무비였습니다.
After approaching the base, zero nine six moved in a straight vector towards the mountains.
끝!